안녕하세요, 박성동입니다. 짱EZ한의학 스물여섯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역시 감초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네, 지난 시간에 약방의 감초가 왜 생기게 되었는가를 알아봤습니다. 그것은 조화롭게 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명칭을 얻었는데요. 조화의 기능 외에도 감초 자체의 약리적 성분도 뛰어나기 때문에 감초가 많이 쓰인 이유가 됩니다. 네, 오늘은 감초의 약효와 그에 따르는 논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감초의 핵심적인 성분은 글리시리진이라는 성분이 많은 역할을 하는데요. 항염증, 항궤양, 항스트레스, 항산화 이런 역할들, 항자가 붙은 역할들은 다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항염증, 항궤양 작용이 있기 때문에 구내염이 있거나 인후염, 위궤양, 위염에도 이 감초에서 추출한 성분을 가지고 생약이 만들어지기도 하고요. 항산화 작용이 있기 때문에 피로회복, 간기능 개선, 항암작용 이런 데도 작용하고요. 항스트레스 작용이라는 것은 부신피질 호르몬인 코티솔의 농도를 일정 수준 이상으로 유지하게 하는 그런 기능이 있기 때문이거든요. 바로 여기서 감초에 대한 논란은 시작됩니다. 스테로이드인가 스테로이드가 아닌가, 여기에 대한 논란과 진실에 대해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감초는 스테로이드인가? 결론만 말씀드리면 감초는 스테로이드와 유사한 작용을 하는 것은 맞습니다. 네, 감초의 글리시리진은 혈중 코티솔 농도를 높게 유지하는 작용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것은 감초 복용을 중단하면 즉시 사라지고요. 스테로이드의 부작용을 유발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결론 지을 수 있겠습니다. 네, 두 번째, 혈당 상승의 문제가 있는데요. 한약 먹고 혈당이 높아졌다. 한약의 하루 복용량 성분을 살펴보면 당이라든지 탄수화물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혈당이 올라가지는 않을 것이고, 만약에 혈당이 올라갔다면 감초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코티솔이라는 호르몬은 스트레스에 대항하기 위해서 포도당을 많이 만들어내는 이런 역할을 하는데, 감초가 그런 코티솔 농도를 높게 유지하면서 포도당이 많이 생성되도록 어, 유도할 수 있기 때문에 혈당 상승을 일으킬 수 있는 여지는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당 수치가 높은 분들은 주의를 필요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위알도스테론 혈증인데요. 알도스테론은 부신피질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인데요. 이 알도스테론이 하는 역할은 신장에서 나트륨을 재흡수하고 칼륨을 내보내도록 하는 작용을 합니다. 나트륨은 소금이죠. 소금을 따라서 물이 이동하기 때문에 나트륨이 흡수될 때 물도 같이 흡수됩니다. 그러면 그 혈액 볼륨이 늘어나면서 부종과 고혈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칼륨이 저하되면 무기력증이나 근무력, 그 다음에 호흡곤란, 심지어는 쇼크로 인해서 사망할 위험성도 있는데, 감초가 가짜 알도스테론 역할을 하는 이유는 감초가 코티솔의 농도를 높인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코티솔이 알도스테론이 결합하는 수용체에 결합해서 가짜 알도스테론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알도스테론이 많이 분비됐을 때처럼 나트륨과 물을 흡수하고 칼륨을 내보내는, 이래서 부종과 고혈압이라는 부작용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 역시도 감초 복용을 중단하면 바로 사라지고요. 연구에 의하면 이것은 일상적인 우리가 한의원에 처방하는 용량을 먹고 발생하는 것이 아니고 하루에 백 그램에서 이백 그램 고용량으로 복용했을 때 나타나더라 라는 게 이제 연구의 핵심입니다. 보통 한의원에서 처방하는 감초의 양은 하루에 한 삼 그램에서 십 그램 정도 되거든요. 이거의 열 배, 스무 배를 개인이 임의로 복용했을 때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는 한약재가 시중에서 일반 식품처럼 유통되는 우리나라의 독특한 구조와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한약을 복용하실 때에는 한약의 전문가인 한의사와 상담해서 정확한 용법과 용량을 지켜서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